밤 10시가 넘은 학원가 골목에서 한 아이가 셔틀버스에서 내려 터덜터덜 걸어갑니다. 가방 지퍼 사이로 구겨진 수학 시험지가 삐져나와 있고 아이의 눈은 이미 아무것도 담고 있지 않습니다. 집에 도착한 아이는 어머니가 차려놓은 저녁을 쳐다보지도 않고 방문을 닫으며 한마디를 내뱉습니다. "나는 수학 안 할 거야. 평생 안 할 거라고." 이것은 한 가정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025년 말 전국 150개 학교 학생 6,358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설문에서 전체 학생의 30.8%가 수학을 포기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은 17%였지만 중학교 3학년에서 32.9%로 치솟고 고등학교 2학년에서는 마침내 40%에 도달합니다. 이 수치는 4년 전과 비교하면 약 10%나 폭증한 것이고 교사 5명 중 4명은 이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전국 중학교 수학 내신 평균 점수는 100점 만점에 68.6점에 불과하고 3명 중 1명은 60점도 넘기지 못해 최하 등급을 받았습니다. 교실 한 반에 10명이 넘는 아이가 시험지 절반도 풀지 못하는 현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붕괴는 도대체 어디에서 시작되는 걸까요? 답은 중학교 1학년 첫 학기 교실 안에 있습니다. 초등학교까지 사과 3개에서 2개를 빼면 1개가 남는 세상에 살던 아이가 중학교에 들어서는 순간 0보다 작은 수가 존재한다는 전혀 새로운 세계와 마주합니다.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가 왜 플러스 6이 되는지 머릿속에 그림을 그릴 수 없는 아이에게 음수란 눈에 보이지 않는 유령과도 같습니다. 현장 교사들은 수학을 포기한 학생 대부분이 분수 계산과 음수 계산에서 이미 무너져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이 균열을 메우지 못한 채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면 문자와 식이라는 더 높은 벽이 기다리고 있고 그 위에 1차 방정식과 좌표, 그리고 함수의 개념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중학교 1학년에서 배우는 6개 단원은 건물의 1층 기둥과 같아서 하나라도 부실하면 그 위에 올리는 모든 층이 통째로 흔들립니다. 중학교 2학년의 연립방정식은 1차 방정식 위에서만 풀리고 3학년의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는 문자와 좌표 개념이 완벽해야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에 가면 이 모든 것이 미적분이라는 거대한 산으로 합쳐지는데 1학년 때 기초가 무너진 아이는 그 산의 입구에도 서보지 못합니다. 마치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까지 전부 어긋나는 것처럼 수학은 이전 단계의 이해가 다음 단계의 절대적 전제 조건이 되는 유일한 과목입니다. 학생들은 수학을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로 문제가 너무 어렵다는 점을 꼽았고 42.1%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런데 교사들의 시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교사의 46.6%는 진짜 원인이 기초학력 부족과 누적된 학습 결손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아이들은 문제가 어렵다고 느끼지만 사실 그 어려움의 뿌리는 예전에 배웠어야 할 기본기가 텅 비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더 가슴 아픈 것은 사교육의 역설입니다. 학생의 64.7%가 수학 사교육을 받고 있었고 그중 85.9%가 선행학습을 하고 있었지만 선행을 받는 학생 중 30.3%는 학원에서 배우는 내용조차 이해하지 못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기초 없는 땅 위에 선행이라는 고층 건물을 올리고 있으니 학원비만 빠져나가고 실력은 제자리인 악순환이 끝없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전체 학생의 80.9%가 수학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수학이라는 과목 하나가 아이의 자존감과 학습 의욕 전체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기초가 흔들린 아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지금 배우는 진도를 멈추고 무너진 지점까지 과감하게 내려가는 것입니다. 1차 방정식에서 막힌 아이에게 연립방정식을 가르치는 것은 헤엄을 못 치는 사람에게 잠수를 시키는 것과 같으니 초등학교 분수까지 내려가더라도 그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어려운 문제집 여러 권을 찔끔찔끔 푸는 대신 교과서 한 권의 기본 문제를 세 번 반복해서 완벽하게 정복하는 것입니다. 교사들이 가장 많이 추천한 회복 방법도 학생 맞춤형 소규모 학습과 기초학력 진단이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왜라는 질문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음수 곱하기 음수가 왜 양수인지를 공식으로만 외우면 시험이 끝나는 순간 증발하지만 수직선 위에서 방향이 두 번 바뀌면 원래로 돌아온다는 원리를 이해하면 평생 잊히지 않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주말에 3시간 몰아서 하는 것보다 매일 20분씩 짧게 반복하는 것이 뇌의 장기 기억을 새기는 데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사실입니다. 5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원칙은 쉬운 문제부터 마치는 경험을 반복해서 무너진 자신감을 한 조각씩 되살려주는 것입니다. 한 문제를 마칠 때마다 뇌에서 보상 회로가 작동하고 그 작은 쾌감이 다음 문제를 풀게 만드는 연료가 됩니다. 자존감이 살아나면 공부의 지속력이 따라오고 지속력이 살아나면 성적은 반드시 올라옵니다. 수많은 현장 교사들이 한 가지 사실을 증언합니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기초를 다시 쌓은 아이들은 예외 없이 다시 올라왔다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께서 해주실 일은 왜 이것도 못 풀어라는 말 대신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될까라고 물어봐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다시 연필을 잡을 용기가 됩니다. 수학은 재능의 과목이 아니라 순서의 과목입니다. 순서만 바로잡으면 누구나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